중요한 순간에 야, 저 씨. 야, 양아치니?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루나 스노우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루나 스노우는 넷마블의 오리지널 두 번째 캐릭터죠. 이 첫 번째 캐릭터로는 샤론 로저스가 있는데요. 캡틴 아메리카 75주년 기념일 때 나온 캐릭터인데, 얘도 넷마블 오리지널 캐릭터라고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성능이 기존 캐릭터 그 당시의 기존 캐릭터에 비교해서 굉장히 사기적으로 나왔던 터라서 욕을 많이 먹었던 캐릭터인데, 지금 루나 스노우도 그때처럼 욕을 먹는 건 아니지만은 샤론 로저스 못지않은 성능으로 일단은 나왔다라는 거고, 일단은 소개를 조금 읽고 넘어가자면은, 아니, 요거를 들어가자마자 배경음이 나오네요. <laughs> 어쨌든 <laughs> 이게 노래가 이게 그냥 따로 듣고 있으면, 따로만 들으면은 괜찮은데, 이게 퓨처파이트라는 게임 내 배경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로 접목을 시켜놓으니까 굉장히 안 어울려가지고, 처음에 얘 나왔을 때 이게 컨셉이나 이런 게 얘도 좀 욕을 많이 먹었는데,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 <laughs> 노래 들었을 때 진짜 이질감이 많이 들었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각설하고 다시 좀 읽어보면은, 한국의 유명한 가수였던 설이가 공연 중이던 스타크, 이거 설명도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굉장히 성의 있게 잘 써놨는데, 지금 보면은 다른 캐릭터들이, 웬만한 다른 캐릭터들이 보면은 세네 줄 정도로 그냥 끝이란 말이야. 근데 요 정도? 근데 우리 루나 스노우는 오리지널 캐릭터답게 굉장히 성의가 많이, 아, 성의가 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근데 기존에 어떤 캐릭터니까 설명이 좀 많이 필요 했겠죠? 아무튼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파티장이 에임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AIM의 서리는 파티에 참석했던 사람들을 보호하려다 AIM의 병사에게 붙잡혀 냉동 보관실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탈출을 시도하던 중에 보관되어 있던 에너지 실험물에 노출되어 냉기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고, 마블 캐릭터들은 다들 이렇더라고.
근데 방사능에 노출되거나 뭐 거미에 물리거나 뭐 이러면은 보통은 죽어야 되잖아. <laughs> 죽는 게 아니라 능력을 얻어. 아무튼 냉기를 얻을 수 있게 냉기를 다룰 수 있게 됐고, 이 힘을 사용해서 물리쳤다. 이 영웅적인 행동으로 서리는 하룻밤 사이에 갑작스럽게 스타가 되었고, 아니 원래 유명한 가수였다며. 루나 스노우라는 이름을 사용하며 인기 가수이자 슈퍼히어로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일단은 얘는 획득 장소가 이 매생이 캐릭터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내지 않으면 얻을 수가 없다라는 건데, 얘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 생체 데이터를 좀 뿌려가지고 매생이를 결제하지 않아도 처음에 사전 예약을 하셨던 분들은 다들 얻으셨을 거예요. 아무튼 그렇고, 능력치를 좀 보게 되면은 리더 스킬이 <laughs> 모든 팀원 영웅의 속도 상승에다가 30% 확률로 냉기 피해 면역이 돼 있고, 일정 확률로 테마곡 재생. 얘를 리더로 하면은 테마곡이 나온다 라는 거고, 자, 패시브가 댄싱 타임 3번 스킬, 이거고, 이거 스킬 사용 시에 열정적 공연 스킬의 쿨 타임 초기화, 1번이 초기화되고, 그리고 열정적 공연 스킬 사용 시 어둠의 빛, 이게 돼가지고 요거를 하면은 연쇄적으로 이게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된다 그러는데, 그다지 요 패시브가 체감상 좋다고 느끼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아무튼 뭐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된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자, 2tier passive는 스킬 피해 상승이고 40% 확률로 화염 피해 면역. 아, 이게 조금 퍼센테이지가 더 높았으면은 좋았을 것 같았는데, 아무튼. 자, 다시 스킬 탭으로 넘어와서 캐릭터 활용 팁을 조금 읽고 미리 보기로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댄싱 타임 스킬은 발차기 모션이 끝나자마자 다른 스킬로 연계하는 것이 효율이 좋으며, 댄싱 타임 스킬이 3번이죠. 근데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닙니다. 패시브 스킬의 효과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튼콜의 유혹 디버프는, 자, 4번 그거 이거죠. 월드보스 혹은 디버프가 적용되지 않는 적에게도 적용됩니다. 이런 스킬이 몇 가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퓨처파이트 내에서 기절이나 뭐 속박 이런 거는 월드보스 이런 거 안 먹죠. 근데 닥터 스트레인지의 타임 프리징, 그리고 뭐 누구 있냐, 인챈트리스의 매혹 뭐 이런 거는 월드보스한테도 먹힌다. 근데 얘 이 루나 스노우의 유혹도 역시 먹힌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스킬 미리 보기로 로테이션이나 이런 것 조금 체크하고 넘어갑시다. 얘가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 이 스피드 영웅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퀵실버를 제끼고 얘가 일단은 원탑으로 스피드 영웅 얼베 선수로 등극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얼베에서 쓰는 스킬 로테이션이랑 그리고 섀도우랜드나 아니면 월드보스에서 쓰는 스킬 로테이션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극한 얼베에서는 안정성이 조금 떨어져도 점수만 극한으로 올리면은 되는 그러한 스킬 로테이션이면 됐는데, 월드보스나 섀도우랜드에서는 안정성이 떨어지면은 그냥 바로 비명횡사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자, 일단은 얼베에서 쓰는 게 스킬 로테이션이 2번, 1번 해주고 3번을 끝까지 보아요. 끝까지 쫙 한 다음에 5번, 1번 한 다음에 이거를 반복을 해주면 되거든요. 2, 1, 3, 5, 1. 그리고 좀 무빙했다가 2, 1, 3, 5, 1 이거를 반복을 해주면 되는데, 월드보스나 섀도우랜드에서는 5번으로 피해 면역을 조금 했다가 5번으로 이거 반대로, 그러니까 5번으로 해주고 2, 1, 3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그러니까 워낙 섀도우랜드나 월드보스가 정신이 없잖아. 그 4번이 먹힌단 말이야. 먹히니까 요거를 좀 섞어줘도 되고요. 아무튼 그렇다라는 건데, 다시 조금 스킬을 살펴보면 1번 스킬이 이렇게 논타겟 스킬이라는 거, 그리고 2번 스킬이 이렇게 요 거대한 고드름을 생성을 하는데, 근데 이게 스킬 모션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요게 동결 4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부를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가부나 쳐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는 거 일단은 그렇고, 3번 스킬 요것도 논타겟이고 짠. 자, 다시 짠. 요게 데미지가 이 루나 스킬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스킬이라서 요거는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루나 스킬 중에 요게 킬링 스킬이다 라는 거. 그리고 5번 스킬, 요거는 5초, 피해 면역 5초에다가 끝까지 쓰게 되면은 15% 회복이 된다 라는 거. 그리고 4번 스킬. 4번 스킬은 디버프가 유혹 5초가 또 걸리고 끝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회복이 된다 라는 거. 이런 식으로 유혹에 걸리면은 이런 식으로 루나를 따라오죠. 그리고 특이할 만한 게 이게 평타가 이런 식으로 고드름을 날리는데 평타를 쓸 때 또 회복이 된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5% 회복이 된다라는 거네요. 자, 스킬 로테이션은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보를 보면은 또는 얘는 또 극한월배 선수라서 웬만큼 많이 맞춰놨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한 게 보이네요. 장비랑 해서 이렇게 맞춰놨고, 그리고 이 손은 분노한 헐크의 힘, 그리고 특수장비를 얘는 냉기 피해랑 회피무지, 피해량 180으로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씨티피가 나오기 전이라면은 그 나름 최상의 특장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스피드 영웅 극한월배가 회피율이 높아가지고 회피무지가 있으면 좋거든. 근데 얘는 극한월배 선수로 뛸라 그러면은 격동이 제일 낫다. 격동의 씨티피가 제일 낫다는 거고, 이 특장으로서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최대한 데미지를 뽑아 먹으려면 격동 씨티피를 달아주는 게 제일 낫다라는 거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유니폼은 없죠. 자, 다음으로 스토리 자사 한번 가볼 건데, 이 루나가 그렇게 막 이 자사나 이런 거에 괜찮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기는 해봐야 되니까 믿음이 가진 않는다라는 거. 근데 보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사의 조건 중에 피해 면역기나 논타겟기가 있을 것, 그리고 회복기가 있을 것인데, 루나가 회복기가 5번 4번에 꽉꽉 들어차 있잖아. 그래서 어쩌면은 자사에 더 적합화된 영웅인 것 같네요. 이거 보니까 나 그렇게 못 믿었는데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거 유혹이 있잖아. 유혹이 또 먹히는 그런 패시브란 말이야. 그러니까 월드보스한테 먹히는 그거라서. 이거 의외로 괜찮은데요? 의외로 괜찮은데? 아니, 그러면은 13-6 한번 가볼게요. 이거 13-4를 너무 쉽게 깨버려가지고 13-6 한번 가봅니다. 루나가 자사가 의외로 또 엄청 괜찮은 느낌이네. 나 되게 이거 하기 전에는 내가 테스트를 안 해봐가지고 조금 못 믿었었거든. 괜찮은데? 야, 유혹 디버프도 먹히고 피해 면역도 있고 회복도 있고 꽉꽉 들어. 아, 아니야? 아닌가? 아, 한방. 아씨. 에보니모가 문석이나 이런 거 한 방 맞으면 그냥 비명행사를 해버려가지고. 어? 어? 루나가 이걸? 루나가 이걸! 아니, 루나가 이걸? 솔직히 13-6이 진으로도 조금 간당간당 힘들게 하거든요, 저는. 진으로도 약간 힘들게 하는데, 아니, 루나가 이걸? 13-8 한번 해볼게요. 이런. 아이씨. <laughs> 아하. 네. 그러면은 13-7 가봅시다. 13-7. 근데 13-8도 무적 껴줬으면은 달랐을지도 모르겠어. 무적 껴줬으면은 했을 것 같아. 회복이 있으니까. 아, 루나 개쩐다. 안 돼! 그치, 미안. 깜짝 놀랐네. 와, 씨. 아, 루나. 아, 루나가, 약간, 약간은 위험한 게 있긴 했었는데, 야, 이거 13-7을 이런 식으로 깨버리니까, 와우, 박수를 야, 대단한데요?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해볼 건데요. 루나는 그냥 월드보스는 하지 않고 월드보스 얼티밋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도 에보니모. 이 에보니모가 그러니까 월드보스 얼티밋의 에보니모가 보면은 물리타입의 데미지를 안 받고, 감소보긴 한데 데미지를 거의 안 받고, 그리고 속성 공격이 아닐 경우에 또 피해량의 감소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속성 공격이 아닌 캐릭터로 상대하기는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보통은 징그레이로 많이들 상대를 했었는데, 이 루나가 아이스, 그러니까 얼음 속성 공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루나 바로 에보니모 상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리더는 쉬헐크, 그리고 버프로 광규형, 그리고 자, 루나 딜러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데미지 아니야. 이거를, 아, 딱이네요. 이거 <clears throat> 징그레이가 이게 안 가니까, 그러니까 딜러로 안 가니까 징그레이 딜러로 하고, 얘도 또 정신피해가 속성 공격이죠. 속성 공격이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고, 아, 요거를 얘 아니, 그러니까 스칼렛을 안 하고 닥스로 해도 괜찮거든요. 닥스로. 자, 요거를 회피를 해놓고 이거를 닥스로 해도 괜찮기 때문에 회피, 그러니까 타임 프리징을 먹이잖아. 그래가지고 닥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잡아볼 건데요. 월드보스는 그냥 월드보스가 아니라 얼티밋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보니모가 보면은 물리 타입의 피해량 감소가 있고 속성 공격이 아닐 경우에 또 피해량 감소가 있어서 이 속성 공격 캐릭터로만 해야지 효율이 좋다라는 건데, 루나가 속성 공격이죠. 얼음 속성 공격이기 때문에 또 마침 에보니모를 딱 잡기 좋은 캐릭이에요. 이전에는 속성 캐릭 강캐가 징그레이 같은 게 있으면 징그레이로 잡으면 됐었는데, 징그레이를 대갑으로 해놓지 않았을 경우에 조금 오래 걸려서 저 같은 경우에는 루나로 잡는 게 훨씬 효율이 좋더라고요. 자, 일단은 팀원은 <clears throat> 이제까지 남자 팀원일 경우에는 시헐크가 제일 좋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속성 공격이 아닐 경우에 피해량 감소가 있기 때문에 시월크보다는 이 속성 리더인 미스티나이트가 훨씬 좋습니다. 보면은 속성의 냉기 피해량 60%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둘이 시월크랑, 그러니까 미스티나이트랑 리더 차이가 꽤 크니까 혹시라도 루나를 사용하실 분들은 미스티나 아니면은 에인션트 원도 괜찮아요. 보면은 에인션트 원이 2tier passive가 속성 공격 2tier를 했을 때 속성 공격력 20%가 추가로 붙기 때문에 에인션트 원도 좋은데, 근데 그래도 결국에는 리더의 냉기 피해량 여기에 붙는 미스티 나이트가 일단 제일 좋다라는 거. 그리고 버프로는 콜슨을 데리고 갈 거고요. 협력팀 설정에서는 여기서는 닥스를 꼭 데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닥스가 보면은 슈퍼빌런 타입에게, 아니, 아니구나. 에너지 공격력이 있긴, 에너지 공격력도 있는데 얘가 나왔을 때 타임 프리징을 해서 에버니모를 얼려놓기 때문에, 그래서 에버니모가 공격할 시간을 조금 더 늦춰준다? 그 시간에 딜 하나를 더 때려서 더 빨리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닥스를 픽이 넣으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해피무시 3명 이렇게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그하고 끝났을 때 이렇게 유혹을 써서 이렇게 괜찮아요. 그렇지. 자, 21초가 걸렸네요. 나름 무난한 것 같아요. 자, 루나 스노우 다음으로 타임라인 한번 해볼 건데, 그래도 얘가 나름 강캐로 나왔으니까 대전은 그렇게 막 괜찮을 것 같진 않은데 한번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은 일단은 보면은 진이랑 한번 붙어봐야겠죠. 안 되겠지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죠. 이게 루나가 또 화염 피해 면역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40%, 냉기 피해, 40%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역시. 역시. 아, 근데 반피 깎았어. 반피나 깎았는데요? 나쁘지 않아. 일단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반피나 깎았다는데 나는 일단 의의를 두고 싶어. 선봉이라서 타임라인은 스케일 쿨타임에서 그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부족, 아니, 그러니까 disadvantage? 이 disadvantage를 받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감안하고는 괜찮았어요. 다음으로 지금 보니까 아담 워록 덱이 있거든요. 얘랑 한번 붙어볼게요. 오, 잠깐, 아, 씨. 야, 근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얘도 반피 깎았어, 얘도. 자, 지금 보니까 요 덱이 있는데 헐크랑 울버린이랑 해서 요 덱이 있는데 요 덱이랑 한번 또 붙어볼게요. 아, <laughs> 힘들다. 역시나 기대를 안 했는데 기대 안 한 만큼. 헐크도 그냥 거의 그냥 딱 반피를 깎아주는데 울버린이랑 한번 또 붙어볼게요. 아우, 씨. 야, 그냥 한방 컷이다. 한방 컷이야. 와. 상대한 덱들이 다 타임라인이나 대전 같은 데서 한가닥 하는 캐릭터들이라서 애초에 그렇게 기대를 안 했기도 했고요. 어차피 예상했던 결과지만 그래도 참혹하네요. 루나는 대전은 그렇게 아닌 걸로. 근데 그래도 상대하는 캐릭터들 그래도 피를 어느 정도는 깎았다는 게 나름 기특한 것 같아요. 자, 루나 스노우 섀도우랜드 가볼 건데요. 얘는 또 이제 어느 정도 성능이 검증이 된 캐릭터이기 때문에 바로 20층부터 가도록 할게요. 보면은 25층에 엑스맨이 고정이기 때문에 여기로 가겠습니다. 금방 깨죠? 그 순삭이야. 진짜. 야, 이거 죽겠다, 이거. 스킬 조금만 까딱 잘못 쓰면은 죽을 것 같아. 이게 거의 그냥 스킬 몇 번 썼는데 그냥 순삭이죠? 자, 25층 올라왔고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어우, 야. 워낙 또 순식간에 끝나버려가지고, 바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7층 올라왔고요. 바로 가보도록 해볼게요. 근데 27층이 얘네가 에너지 피해 면역이 있어가지고 루나는 피해 관통이 없죠. 그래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죠. 확실히 관통이 없으니까 에너지 딜 들어가는 게 조금 안 들어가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아, 그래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씨. 중요한 순간에. 야, 저, 씨. 야, 양아치니? 와. 야, 저 순간에. 야, 에너지 면역이 떠버리네. 이게 어렵네요. 27층은 아무래도 에너지 면역 때문에 어렵네. 아, 그러면은 29층에 블랙오더 애들을 상대해보고 맞춰보도록 해볼게요. 아, 자, 29층 왔고, 여기서 이제 진짜 결판 내보도록 해볼게요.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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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죽을 수 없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아, 씨. 기본적으로, 루나가 데미지는 센데, 이렇게 컨트롤 조금만 잘못해서 삐끗해서 맞아버리면은 그냥 비명행사를 해버리네요. 근데 어찌됐건 기본적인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29층도 컨트롤만 잘 하면은 클리어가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루나 스노우 리뷰를 해봤고요. 극한월배 영상은 제가 따로 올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루나 스노우가 생각보다 괜찮은 면도 있고 생각보다 아닌 면도 있긴 한데 그냥 딱 용도가 나뉘는 것 같아요. 대전 캐릭은 아니고 딱 PVE, 그러니까 대전 빼고 다른 용도로 꽤나 성능이 준수하게 나온 캐릭터다. 메타 자체를 극한월배 선수 바뀐 거면은 이미 말 다 했죠. 그러면.